책의 특징 및 핵심 포인트 네 가지입니다. 첫째, 도시 공간인 아파트를 배경으로 한 독특한 이야기. 둘째, 매력적인 캐릭터 깜냥의 등장. 셋째, 아이들의 일상 속에서 벌어지는 에피소드를 통한 깊은 교훈. 넷째, 창비 좋은 어린이 책 원고 공모 대상 수상작. 이 작품은 아파트 안에서 여러 문제들을 해결하는 고양이 깜냥의 이야기입니다. 깜냥은 사람들의 일상 속에서 빛나는 존재로 그의 성격과 행동은 독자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이야기는 비오는 어느 날 고양이 깜냥은 비를 피하기 위해 아파트 경비실을 찾았다가 잠시 동안이지만 경비원의 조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엄마가 늦게 퇴근하는 바람에 단둘이 있는 형제의 집에 찾아가서 그림책을 읽어주며 놀아주기도 하고, 댄스 동아리 오디션을 준비하느라 쿵쾅거리며 층간소음을 만들어내는 아이의 집에 가서는 멋지면서도 조용하게 춤을 추는 법을 알려주기도 합니다. 무거운 상자를 나르는 택배기사의 일을 돕기도 하는 등 무슨 일이든 척척 해내는 고양이 깜냥은 어엿한 아파트의 해결사이자 정식 경비원이 됩니다. 아파트 주민들과의 각종 에피소드를 통해 깜냥의 매력 넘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고양이 깜냥의 모험은 아동문학에서 흔히 볼 수 없는 도시 공간, 특히 아파트를 중심으로 펼쳐진다는 점에서 특별합니다. 대다수의 동화나 아동소설에서는 자연이나 시골 마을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진행되곤 하는데, 이 작품에서는 아파트라는 도시의 특별한 공간에서 깜냥의 모험을 통해 아이들이 친숙하게 느끼는 생활의 모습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작품의 그림은 김재희 작가의 특별한 터치로 깜냥의 매력을 최대한 살려 표현하였습니다. 그림 속 깜냥은 깜찍하면서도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어 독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게 될 것입니다. 제이십사 회 창비 좋은 어린이책 원고 공모에서 대상을 수상한 이 작품은 독창적인 캐릭터와 풍부한 상상력, 그리고 아이들의 실생활에 깊게 뿌리내린 이야기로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큰 감동을 줍니다. 깜냥의 세계는 한 권의 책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시리즈로 이어지는 이야기에서 깜냥이 어떤 모험을 겪게 될지, 그리고 그를 통해 우리가 어떤 교훈을 얻게 될지 기대하게 됩니다. 오늘 읽어볼 만한 아동문학으로 강력 추천합니다.